창섭이 형이 괴롭혀요. 이 형 좀 데려가실 분 찾습니다. 이 형 좀 데려가실 분. 네, 그 다음 공식 카페에 글 좀 올려주세요. 제발 좀 데려가 주세요. 같이 키워도 되고 같이 살아도 되고 뭐 어떻게, 어떻게 해도 되니까 어떻게 해도 되니까 좀 가져가 주세요.
진짜 이 두 명은 너무 도라이 도라이.
아 진짜 껌딱지 진짜. 아 진짜 이런 형 때문에 저거.
형 지금부터 안 떨어지면은
확실한데.
성재야.
아 나 형 싫다니까. 아 싫어. 가요 좀. 아 진짜 싫어. 진짜 싫어. 소십이야. 아 진짜 이 형. 아니 대답하고 싶어. 삼십 원.
이거 좀 찍어서 여권 삼십 원?
떨어질 거야. 무슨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.
You need a quick mind.
뭐 하는 거야 이게? <laughs> 오늘 엠씨.
오늘 엠씨 더 비트 엠씨 이창섭이에요.
예.
카메라 꺼지면 저 진짜 이렇게 돼요.
오늘 민혁이 형한테 뭐 한지 알아요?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정했어요. 민혁이 형이 여섯 번째 하겠다 했는데
누구를 괴롭힐지 직전에 지금 그 배고픈 야수의 눈빛이야. 누구를 괴롭히지?
아.
아.
잘 먹네. 형 사랑해. 안아줘. 안아줘.
한 번만 안아줘. 한 번만 웃어줘.
야야야. 야야.
완벽 완벽해요.
심기 불편해.
이런 이런 걸 흔히 농락당하고 있다고 하죠.
뽀뽀.
전 지금 뽀뽀. 저는 지금 막내한테 농락당하고 있습니다.
농락이 아니라 진짜 진심이야 형.
형 진짜 케인 같이 생겼다.
아우, 아 극혐. 아우, 아우, 요.
그런 거라면 그냥 가지 말고 끝까지 있으면 되잖아.
아 진짜 못생겼어.
이게 무슨 호심이야.
아 진짜 못생겼어.
아니 너 형이 까부는 거로 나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? 내가 너희한테 맡길 수가 없게 되잖아 이런 불안해서.
충분 안 돼?
어? 아니?
넌 이미 까부는 걸로 날 이길 수가 없잖아.
절대로 첫 번째 매력은 아니지만 약간의
아니? 형 수박 머리로 깨봤어?
아니?
불편해. 어?
그런 거 아직 할 줄 아네?
알아줬으면 좋겠어. 언제 또 촬영을 만날지 몰라.
아니? 아니 아니?
언제 또 촬영을 하게 될지.
나는 형이 싫어.
뭐예요?
나는 형이 싫어.
아 쩔었다.
느낌이 좋아.
엄마, 엄마 여기 아파. 엄마 아파. 아, 내.
아.